저의 오늘 제목은 이제 그만! 완벽주의의 삶라는 제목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생각보다 여기에 많은 완벽주의자가 있을 거예요. 오늘 그 완벽주의들을 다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자기 스스로가 모르게 완벽주의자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거 한번 알아보고 다 같이 완벽주의자 그만하자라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완벽주의라는 게 뭐냐라는 정의부터 다 같이 이야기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완벽주의란 이루기를 원하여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보다 완벽한 상태가 존재한다고 믿는 신념이다. 완벽주의는 자신을 향해 높은 기준을 설정하여 보다 높은 성취감을 얻고자 하는 것을 중심으로 질서와 정돈을 원하는 성향을 정의하였다. 이러한 사상을 가지거나 그런 심리 상태의 사람을 완벽주의자라고 한다. 네, 라고 사전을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근데 요즘 SNS가 잘 되면서 쉽게 남과 나를 비교할 수 있게 되었고 그와 함께 완벽주의자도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연예인들의 생활을 알 수가 없었고 SNS에 팔로워 <laughs> 죄송합니다. 팔로워 같은 인기도도 쉽게 볼 수가 없는 지표가 아니었잖아요. 네, 그래서 남과 나를 쉽게 비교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웠는데 요즘 사회에서는 쉽게 남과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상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연예인들의 생활이나 아니면 연예인들이 뭔가 한 말로 실수하면서 사회적으로 비판을 받는 그런 어려운 장면을 보면서 쉽게 쉽게 자기가 이런 거 이상적이다, 자기는 이렇게 살고 싶다, 이렇게 실수하면 안 되구나 라는 자기 인생에 대한 지침 같은 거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기도 조금만 더 완벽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많이 가지기 쉬운다고 하는데, 그러면 여러분도 완벽주의자인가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함께 체크리스트 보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12개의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자기가 yes와 no로 자기는 이거 해당된다, yes다, no다 라고 하시면서 yes가 몇 개 있는지 스스로 카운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완벽주의자 체크리스트 첫 번째 1번, 부모나 상사 등의 기대에 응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 Yes와 no.
네, 두 번째, 지금의 나에게 만족하지 못한다. 3번, 실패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쓴다. 4번, 자주 남과 자기를 비교한다. 5번, 쉬는 날도 일이나 자신의 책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된다. 자주 생각한다. 6번, 무엇이 정답인지 자주 생각한다. 7번, 뭐뭐를 해야 한다. 뭐뭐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자주 생각한다. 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무리를 하는 편이다. 네, 뭐 늦게까지 계속 일하거나, 네, 그런 거죠. 네, 무엇을 하건 가장 높은 기준을 적용한다. 항상 최고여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거죠. 네, 네. 결국 자손의 선택에 만족하지 않는다. 네, 회의를 하다가 이런 거 어떠냐, 이런 거 어떠냐 라고 계속 의견이 나오는데 계속 아닌데 아닌데 더 최고 선택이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현재 삶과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을 자주 꿈꾼다. 마지막, 네, 간단한 편지글도 몇 번이나 초안을 작성한다. 네, 그러면 이 질문 가지고 지금 8개 이상 yes였다 라고 하시는 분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손 들어주세요. 자기는 8개 이상 yes였다. 네. 현장을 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네, 아마 뒤까지 보하면 뭐 5명, 6명 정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뭐 엄청 많이 yes가 되었는데요. 네, 8개 이상 체크하신 분은 완벽주의자의 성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완벽주의자라는 것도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자기 중심형 완벽주의라고 합니다. 이거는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게 높은 기준과 기대를 설정하는 완벽주의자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을 향하는 약간 나르시스트 타입이라고 할 수가 있죠. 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네, 이렇게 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타인 중심형 완벽주의라고 합니다. 이거는 타자에게, 남에게 완벽을 요구하는 사람이에요.
네. 근데 일본에는 예를 들면 일본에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손님은 신이다, 손님은 하나님이다 라는 약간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약간 그 어떤 손님이 편의점에 와가지고 아니 나는 신인데 너는 왜 이렇게 대충대충 대하냐, 나는 신이야 라고 한다는 것이 사회 이슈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손님 입장에서 직원에게 완벽함을 요구하는 거죠. 이럴 때 다인 중심형 완벽주의 행동을 하고 있다, 그런 완벽주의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회적 규정형 완벽주의자입니다. 이거는 남과 사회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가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이라고 하면 사회적으로는 키가 커야 되고 피부가 좋아야 되고 노래 잘해야 되고 춤 잘해야 되고, 버라이어티 나오면 뭐 재밌는 토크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연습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사회에서 아니면 다른 사람이 요구하는 완벽한 기준에 자기가 열심히 맞추려고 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영국에 있는 바스 대학 가랑 그리고 히르 박사는 1989년부터 2016년 동안 4만 명 넘는 대학생 대상으로 완벽주의 성향 변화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고 한다. 그 결과는 이 세 가지의 완벽주의가 최근이 되면 될수록 계속 그 인원이 증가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특히 사회적 규정형 완벽주의자가 많이 많이 증가되고 있다고 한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학교 들어가면 어떤 문화일까요? 학교에서는 항상 높은 점수 타야죠. 자연스럽게 모두 그렇게 생각하게 되죠. 뭔가 뭐 스포츠 대회 같은 거 하면 저는 뭔가 운동 실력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죠. 자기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이, 주변 사회가 요구하는 그 기준에 어떻게든 자기도 그 기준에 가려고 하는 그 노력을 하게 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회적 규정형 완벽주의자가 많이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도 사회적 규정형 완벽주의를 가진 완벽주의자였던 것 같아요. 아까 체크리스트를 했더니 뭐 저 여러 개 정도 체크가 되었는데, 그리고 그 세 가지에 봤을 때는 아, 저는 이거다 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실은 저는 지금 나이가 34살인데 20대는 특히 완벽주의자 성향이 되게 심했어요. 강했습니다. 예를 들면 뭔가 목표나 과제나 해야 하는 것을 누군가 지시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엄청 계속 언제까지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뭐 식사, 뭐 밥을 먹으면서도 계속해서 언제까지 이거로 해야 돼. 그리고 참 잘 때도 오늘 이거 했으니까 내일 몇 시까지 이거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에도 그런 걸 많이 요구하게 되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한국에 있지만 저 몇 년 동안 계속 해외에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3년 정도 해외에서 생활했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뭔가 내려오는 약간 목표나 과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수행해야 된다 내가 생각하는데 아시아의 어떤 나라에 갔더니 약속했던 대로 잘 진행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 진행 안 되냐? 제가 어느 날에 조금 학생들 놓고 재밌는 세미나를 개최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어떤 좀 VIP를 불러가지고 좀 공연을 해달라라는 것을 한 달 전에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2주 전에, 일주일 전에도 네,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고, 네, 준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전 괜찮으시죠? 라고 계속 물어보면서 괜찮다, 괜찮다, 할 수 있다 라는 답을 얻으면서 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첫날까지도 내일 몇 시부터 있기 때문에 몇 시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우면 제가 직접 모시러 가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근데 첫날까지는 괜찮다 괜찮다 뭐 했던 그분이 당일날에 심지어 시작하기 2시간 전에 미안하다, 오늘 못 가게 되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세미나에는 90명 가까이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1시간 공연을 제가 부탁했는데 2시간 전에 못하게 되었다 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는 제가 열심히 뭐 춤도 추고 게임도 하고 그렇게 넘어갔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저한테는 엄청난 약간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네, 아마 모든 분들이 자기도 뭐 당연히 그렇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이런 게 제가 계획했던 대로 잘 안 되는 거 엄청 심하게 약간 스트레스 받는 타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약간 몇 번 반복되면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 남을 믿지 못한다. 믿으면 안 되겠다. 혼자서 하는 게 오히려 편하다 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더 새로운 다른 세미나를 개최했는데 이렇게 역할 분담 배치를 해가지고 진행했습니다.
사회자 줘, 간사 줘, 액티비티 줘, 시스템 줘, 총무 줘, 네, 팀장만 맡기고 그런 식으로 <laughs> 세미나 개최해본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당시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최선이다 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거 하면 확실하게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라는 생각으로 진행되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었다, 너무 잘 못했다 라는 걸 잘 아는데 그 당시에 저는 너무 젊어서 너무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마음이 너무 강해가지고 자꾸 이런 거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살아야 됐다, 모든 미션에 대해서 완벽하게 수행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서 생활을 하게 돼 보니까 그 결과 어떤 것을 많이 느꼈냐고 하면 실패를 극단적으로 무서워하게 되더라고요. 작은 실수로 많이 힘 빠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새로운 도전이나 노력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도전해서 실패한다면 새로운 것을 하지 말고 모두가 하는 것 같이 보통라고 하는 그 일만 하면 되지 않냐, 이런 뭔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자신의 motivation, 동기도 사라지고요. 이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책을 읽으면서 완벽주의에 대한 선행 연구를 많이 보게 되었는데, 많은 완벽주의자는 나이를 들으면서 들을수록 실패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느꼈던 것처럼 많은 완벽주의자는 정말 실패하는 거에 엄청 두려움을 느낀대요. 그래서 뭐 항상 불안이나 질투, 화 등의 네거티브한 감정이 나오기 쉬워지고 멘탈이 계속해서 약해진다고 합니다. 네, 저만이 그렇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죠. 네, 스트레스 많아진다. 뭔가를 하면 실패할 것 같아서 아까 세미나 이야기했던 것처럼 남을 믿게 될 때도 있었고요. 완벽하게 하기에는 그만큼의 힘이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오지 않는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게 되게 자꾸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꿈을 꾸기 힘들어진다. 인생 목표. 어차피 주어진 일만 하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하게 되면 자신이 뭘 하고 싶냐, 어떤 꿈이 있냐 라고 누가 물어봤을 때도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내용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완벽주의자는 꿈을 꾸기 힘든 약간 그런 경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완벽주의 삶을 하면서 진짜 심각하게 걱정했던 거 이거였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대머리가 되겠다. 네, 스트레스로 모든 머리카락이 빠지겠다. 그렇지 않더라도 저희 할아버지는 대머리거든요. 머리카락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아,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라는 걸로 저는 20대 때는 이 완벽주의로 가려고 하는 이 마음을 극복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존경하는 문선명 선생님과 한학자 선생님의 사연을 봐더라도 약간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야 되나라는 약간 힌트를 많이 얻을 수가 있었고요. 그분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오늘 나누려고 하는데, 이분들은 정말 지금은 보면 좀 많은 일들을 해냈고 세계적으로도 뭐 유명해지고 정말 대단한 분이세요. 그래도 어렸을 때 아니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자서전을 통해서 보면 되게 많은 실패들이 많거든요. 자기가 이런 인생을 가야 되겠다라는 인생 계획을 세웠는데 잠깐 그런 대로 안 되거든요. 네. 예를 들면 문선명 선생님은 6번이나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모든 우리가 세계를 보면 종교 때문에 많이 뭐 전쟁도 일어나고 싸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종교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1945년대 뭐 기독교 대상으로 많이 외쳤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엄청난 기독교에서 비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뭐 나중에 1960년대부터 초종교 활동 이런 것을 세계적으로 하기 시작하시는데, 그 전까지는 뭐 실은 뭐 그 후에도 많은 비판을 받으면서 많은 힘듦을 겪으면서 오셨어요. 그래서 자서전 보면 정말 문선명 선생님과 한학자 선생님의 고통스러운 모습, 고생하시는 모습, 저렴함을 느끼시고 눈물 흘리시고 비참한 그 모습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동받은 한 문장이 있었는데요. 절망의 나락에서 새로운 것을 찾아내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절망이 없었더라면 내가 이런 결심을 할 수 없었을 텐데, 오늘 옛날에 많이 했던 실수나 실패들로 인해 지금 자기가 있다, 이렇게 도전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저도 옛날에 많은 실패도 했었고 많은 갈등도 절망 느끼는 그런 순간도 있었지만, 그것 덕분에 지금 더욱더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해야 되겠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자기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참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출발과 또 목표가 있죠. 목표라는 게 말로 바꾸면 성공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성공이다. 어떤 사람은 그거는 뭐 직선으로 이렇게 갈 수 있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해보면 좀 많은 길이 있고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많은 실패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실패는 진짜 그냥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위한 실패인 것 같습니다. 많은 실패하면 할수록 그만큼 성공에 가까워지고 자기가 더 쉽게 성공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하고 싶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네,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완벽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자신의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자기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같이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저의 희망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